안녕하세요, 찜망입니다. 오늘은 서윤님께 제작랜박 신청이 들어와서 구성을 해봤어요. 맡기신 금액은 우포 만원 맡겨주셨고, 구성 금액은 우미포 삼만 육천 원, 어, 구천 원에서 네 배 해드렸고, 우편비는 따로 덤처리를 해드렸어요. 어, 아 이게 그 그거 신청? 그러니까 구, 요청 사항에 포카 위주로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저는 포카 위주로 라고 하시면 거의 올 포카로 거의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해드렸고, 근데 앞으로는 올 포카까지는 못 해드릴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드렸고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렇게 되게 많이 들어갔습니다. <clears throat> 주인님, 주, 주인님 출처 시리즈. 예쁜 도안만 구성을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시리즈 들어갔고, 이것도 주인님 출처, 이건 제 출처들, 뒷면 공통. 저 포토카드 너무 못, 못, 못 넘기네요. <laughs> 음, 단면. 여기서부터 다른 분들 출처가 들어갔어요. <clears throat> 나리님 출처 시리즈, 나리님 출처 시리즈, 아이고, 예지님 출처, 아이고, 예지님 출처, 이낭님 출처, 이낭님 출처, 예지님 출처, 예지님 출처, 아이고. 그리고 눈꽃하늘님 출처 시리즈, 나리님 출처 시리즈, 방다님 출처, 가토끼님 출처, <clears throat> 도매니저님 출처, 가토끼님 출처, 이거는 보라의 지미님 출처, 가토끼님 출, 가토끼님 메이즈님 공동 출처, 오니님 출처, 유가미님 출처, 가토끼님 출처, 가토끼님 출처. 포토카드는 이 정도 들어갔어요. 그리고 요렇게 폴라로이드 들어갔고, 이제 우편비 덤 처리해드렸어요. 천 원. 배송은 내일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맡겨주셔서 감사하고 제작랜박은 계속 받고 있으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